안녕하세요. 동문디이스트 분양정보입니다. 9호선 급행 염창역 도보 180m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평형대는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두 가지고요. 7월 22일, 23일 이틀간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무이자로 계약 조건이 좋으며 분양가격 59제곱미터 8억 4천에서 8억 5천으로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며 청약 접수 조건도 좋습니다. 임의공급 형식의 청약 접수이며 자격 조건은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 가능하며 청약 신청금도 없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30세대 미만이라 입주 전에 분양권 전매 가능하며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염창역 동문디이스트 모델하우스는 현장 인근에 위치해 있지만 일반 분양 세대수가 적은 관계로 실물로 볼 수 있는 모델하우스는 없습니다. 본 영상은 염창역 동문디이스트 59제곱미터 내부 인테리어 영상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3베이 구조로 맞통풍이 가능한 평면입니다. 필수 옵션 사항으로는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이 있어 분양가와는 별도로 필수 옵션 비용이 있습니다. 59제곱미터 기준 필수 옵션 비용은 2,100만원으로 책정되어 있으며 84제곱미터의 필수 옵션 비용 2,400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분양가와 필수 옵션 비용을 합쳐 59타입의 총 가격은 8억 6천에서 7 정도인데요.
천.
주변 아파트의 시세를 보면 염창 한화꿈에그린 1층이 지난해 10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현재 시세는 10억에서 11억 5천만 원 사이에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서울 아파트 가격이 상승 중이고 월 거래량도 6천 건이 넘는 등 아파트 시장이 회복되고 있는 시점에서 동문디이스트의 일반 분양 물량은 14세대뿐이고 주변 시세 대비 착한 가격으로 분양 예정이라 청약 경쟁률 또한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7월 22일, 23일 이틀간 청약홈 임의공급란에서 접수 가능하며 접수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입니다. 청약 접수 및 기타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화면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염창역 동문디이스트 청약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